십이 도래. 이게 뭐 십이 뭐라고 돼 있는데 각도가 한 십이 도 정도가 이제 변형된 겁니다. 그래서 운동, 관절 운동 범위 제한이 있고 흉, 요추의 측만 여, 옆으로 봤을 때 변형이 됐다는 얘기죠. 옆으로 봤을 때. 영구장애 이렇게 돼 있죠. 영구장애. 한시장애 안 됩니다. 영구장애예요. 이렇게 다 써야 돼. 그래서 자, 의사가 이렇게 써줘요. 척추에 뚜렷한 기형 삼십 퍼센트 장애다. 이렇게 장애 판정 남, 남은 거예요.